안녕하세요. 그린홈즈 류부장입니다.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광주시 초월읍 무갑리에 위치한 단독주택입니다. 초월읍은 비규제 지역이라 유주택자도 대출이 나온다는 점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세대가 엄청 특이한 세대인데요. 분양가가 3억 4,800입니다. 그래서 좀 살던 집이라 약간 낡은 점 감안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인테리어 살짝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1층과 2층이 완전히 분리해서 현관 들어가시면 따로따로 이렇게 출입구가 있어서요. 완전 분리해서 생활하실 수 있고, 가격대도 뭐 거의 빌라 가격보다도 요즘에 더 싸게 나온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지는 60평, 건평은 40평이고요. 1층으로 가면 거실, 주방, 방 2개, 욕실 하나, 2층에도 똑같이 그렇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총 방 4개에 거실 2개, 욕실 2개, 그 다음에 3층에 옥상이 또 아주 넓게 잘 나와 있는 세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2층 철근 콘크리트 건물에 마당은 없는 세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세대 앞으로 테라스가 나와 있고요. 이쪽에 주차하실 수 있게 단지 앞으로 한 3대 정도 지상주차로 주차하실 수 있겠습니다. 해당 현장은 도보 3분 거리에 마을버스 정류장이 있고요. 또 자차로 10분이면 초등학교, 15분이면 광주시청, 그다음에 하남과 강동, 퇴촌이 가까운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그러면 실내로 가서 다시 안내 드리겠습니다. 구조 보시면 아주 독특한 구조입니다. 자, 이렇게 신발장 3칸 되어 있습니다. 현관에서 들어오시면 이렇게 바로 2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있고요. 이쪽에 바로 1층 세대로 가실 수 있는 따로 완전히 분리돼서 생활하실 수 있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중문으로 해서 여다지로 닫으시면 되고요. 이쪽에는 이제 첫 번째 방입니다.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요. 남서향으로 해서 햇빛 잘 들어오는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방이었고요. 이쪽에 이제 거실 겸 주방입니다. 마당 쪽 테라스 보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주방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 되어 있고요. 환기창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해서 거실 안내 드렸고요. 저기 보시면 욕실입니다. 세면대와 변기, 환기창, 그 다음에 샤워부스 잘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이렇게 해서 1층 세대 안내 드렸고요. 바로 이어서 2층으로 가보겠습니다. 보시면 이쪽에 보일러실 되어 있고요. 2층으로 올라가면 바로 이렇게 신발장 3칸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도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2층도 구조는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들어오시면 이렇게 첫 번째 방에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는 방이 있고요. 이쪽에 거실 겸 주방 되어 있습니다. 디귿자형 주방으로 되어 있고요. 인덕션과 싱크볼, 환기창, 냉장고 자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쪽에 보일러실과 베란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거실 겸 주방 같이 이렇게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이쪽도 보시면 이렇게 샤워 부스와 변기, 환기창, 세면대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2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 이렇게 해서 2층 안내 드렸고요. 또 옥상이 넓게 잘 나와 있어 갖고요. 옥상까지 마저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층 옥상입니다. 2층 구조였는데 3층에 이제 옥상이 이렇게 넓게 테라스로 쓰실 수 있게끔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가격 대비 엄청 또 장점이 있는 세대라 넓은 옥상 쓰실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